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일월 초 휴대폰 할부 원금들을 계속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정말 저렴하다 그렇게 생각되는 휴대폰들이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Z 플립포도 할부 원금이 십이월 말보다 조금 비싸진 것 같고, 에스 이십이는 조만간 에스 이십삼 시리즈가 출시되기 때문에 구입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망설여집니다. 다만 에스 이십이는 엘지유 플러스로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을 했을 때 할부 원금 영 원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고 구입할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에스 이십이 경우에는 매장 지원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payback 금액이 매장마다 차이는 나겠지만 payback 금액 상상 이상입니다. 이 일에서 사 일, 그리고 오늘 오 일, 삼 일간 휴대폰 할부 원금을 지켜본 결과 지속적으로 할부 원금이 저렴해지고 있는 휴대폰은 아이폰 십사 밖에 없습니다. 공시지원금 받고 구입하는 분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선택약정으로 구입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택약정 할부 원금을 비교해 보면 에스케이텔레콤 경우 평균 할부 원금 팔십만 원 정도, KT 경우 평균 칠십오만 원 정도, LG유플러스 경우 평균 칠십만 원 정도의 할부 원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통신사별 오만 원씩 차이가 난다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유플러스의 할부 원금 차이가 십만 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요금제를 살펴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은 팔구 구구 요금제에 가입 가능한 곳들이 있고요. KT는 거의 고정으로 백 요금제입니다. 엘지유플러스도 거의 고정으로 백오 요금제 가입 조건들이 붙습니다. 요금제만 본다면 에스케이텔레콤으로 가입하는 게 가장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할부 원금에서 타 통신사에 비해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비싸지만 요금제 의무 사용기간 육 개월을 생각한다면요, 월 청구 요금 차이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부가서비스 경우에는 판매하는 매장들, 휴대폰 성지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부가서비스 가입 조건이 적은 곳으로, 그리고 기간이 짧은 곳으로 가입을 하면 좀 더 저렴하게 아이폰 십사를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방금 알려드린 할부 원금들은 이통사 평균입니다. 판매점이나 휴대폰 성지마다 평균 할부 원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하고 할부 원금을 측정하셔야 하고요. 보다 정확한 금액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방문해서 지역별 시세표를 보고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가격만 확인해 보시고요.
가까운 매장에서 할부 원금 비교를 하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매장과 가격 차이가 거의 없거나 조금 난다면 가까운 곳에서 휴대폰 구입하는 게 맞습니다. 휴대폰 성지의 시세표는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성지가 가까우면 찾아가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거리가 먼데 일부러 찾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왔다 갔다 차비에 시간이 더 들 수 있습니다. 시간도 돈이니까요. 잘 생각해 보시고 휴대폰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재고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요, 아이폰 십사는 조금씩 재고가 풀린다고 합니다. 구입 생각하고 계신 분들 가격 비교 잘 해보시고 저렴한 가격에 착한 가격에 아이폰 십사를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자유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